할렐루야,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. 역대상 이 장에는 유다에서 다윗까지의 헤스론 그 혈통의 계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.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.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. 아멘. 이 역대상 이 장은 아브라함의 혈통이 이삭에서 야곱으로, 야곱에서 유다를 통해 다윗에게 이어지는 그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사 절 이하를 보면 유다의 계보는 며느리 다말을 통해 헤스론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. 이 유다와 며느리 사이에 태어난 아들, 그 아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계보가 이어진다는 사실. 이 하나님의 은혜는 부끄러운 잘못과 죄악 가운데에서도 용서해 주시고 놀랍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. 성경은 믿음의 선진들의 그 어두운 과거를 숨기지 않습니다. 이 유다 가문의 이 부끄러운 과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유다 가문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시고 구속사역을 완성하심을 나타내셨죠. 사람들의 죄악과 허물을 생각하면 심판으로 끝을 내셔도 할 말이 없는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구원을 그 완성을 이루십니다. 우리가 바로 그렇죠. 우리의 행위와 부끄러운 과거를 놓고 보면 구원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자격 없고 허물 많은 우리를 주권적인 은혜로 용서해 주시고 또 자녀 삼아 주셨죠. 여러분, 오늘 하루 우리를 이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과 그 능력에 힘입어 그 자녀다움을 삶 가운데 나타내고 또 믿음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은 우리의 허물과 또 죄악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고 다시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. 그 사랑, 그 은혜에 힘입어 우리가 힘을 얻게 하시고 그 사랑 헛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자녀다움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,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